우리나라에서 일본과 가장 가까운 건 제주도입니다. 원희룡 지사는 원전 오염수 방류를 일본의 폭거라고 표현했습니다. 전남의 걱정도 큽니다. 전국 총 어업 생산량의 절반을 넘게 차지하고 있어서 수산물에 대한 불신이 생기면 큰 타격이 우려됩니다. 이어서 양창희 기자입니다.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 소식에 남해안 어민들은 종일 걱정이 앞섰습니다. 해류의 특성상 오염수가 남해안으로 직접 들어오지 않더라도 국내산 수산물도 방사능에 오염될 수 있다는 소비자들의 불안감이 소비 감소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남은 국내 총 어업 생산량의 57%, 생산 금액은 40%에 육박할 정도로 전국에서 가장 큰 어업 시장을 차지하고 있어 그만큼 전남 지역 어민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안겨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 수산물을 믿고 사먹겠습니까? 일본 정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결정에 대해 우리 어업인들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조치이므로.
전라남도는 일본 정부의 오염수 방출 방침을 강력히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최인접국인 우리나라와 전남도민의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행위라고 규정하고 정부의 일본 수산물 수입 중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특히 안전한 전남 수산물 유통을 위해 원산지 단속을 철저하게 하고 서남해안 해역과 모든 수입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우리 도는 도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할 계획입니다.
전남도는 또 부산과 경남 등 5개 지자체와 함께 오염수 저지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공동 대응에 나설 예정입니다. KBS 뉴스 양창희입니다.